2월 넷째주 신상 모둠 세트, 김밥 세트, 가래떡 떡볶이, 사라다빵, 참깨라면타임, 두꺼비감자칩. 이번 주는 내가 좋아하는 분식이 많이 나왔다. 그래서 추억의 분식 4종을 다 샀다. 도시락 접시를 보니 옛날에 시장에 가면 떡볶이를 먹을 때 이런 접시에 비닐만 씌워서 줬던 게 기억난다. 먼저 모둠 세트를 먹어봤다. 난 구멍난 떡볶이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어보니 달짝지근하니 맛있다. 딱딱하지도 않고 쌀떡이라 쫄깃해서 좋았다. 난 떡볶이랑 삶은 계란이랑 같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삶은 계란도 있어서 좋았다. 요구르트는 떡볶이랑 잘 어울려서 맛났는데 양이 너무 적어 아쉬웠다. 김치볶음밥은 그냥 그랬는데 생각보다 치즈가 쫙 잘 늘어나서 놀랬다. 군만두는 중국집의 서비스 군만두랑 맛이 비슷해서 맛있었다. 그 다음으론 김밥 세트를 먹어봤다. 처음엔 쫄면인가 싶었는데 보니 쫄볶이였다. 쫄볶이는 별로였다. 국물이 좀 많아서 물을 조금 많이 부었는 것 같기도 하다. 김밥은 내가 좋아하는 우엉이랑 당근이 많이 들어있어서 맛있었다. 갑자기 쫄면이 먹고 싶었다. 쫄볶이 말고 쫄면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 다음으론 가래떡 떡볶이를 먹어봤다. 학교 앞 분식집에서 먹던 그 맛이라 떡볶이는 정말 학교 앞 떡볶이가 최고다. 한때는 떡볶이에 중독이 돼서 배민 떡볶이 집마다 다 주문해서 먹어봤지만 학교 앞 떡볶이 맛이 나는 데는 한 군데도 없었다. 동네, 마트, 시장, 떡볶이도 달기만 하고 백종원의 3대 천왕에 나온 줄 서서 먹는다는 중앙 떡볶이도 내 입맛엔 너무 달아서 별로였다. 모둠 세트에 있던 떡볶이 맛이 학교 앞 떡볶이 맛이랑 비슷하긴 했다. 이 가래떡 떡볶이는 먹음직스러운 게 비주얼이 좋아 보여 기대를 하고 먹어봤다. 그런데 별로였다. 구멍난 떡볶이가 훨씬 맛있었다. 구멍난 떡볶이는 양념이랑 잘 어울려졌지만 이 떡볶이는 크기가 커서 양념이랑 잘 어울려지지 못해서 그런 것 같다. 떡볶이는 떡에 양념이 잘 배어들어야 맛있는 것 같다. 난 떡볶이, 떡 팔아, 떡만 먹고 오뎅은 싫어해서 안 먹는데 이 떡볶이에 든 오뎅은 맛있어서 오뎅만 먹었다. 그 다음엔 사라다 빵을 먹어봤다. 요즘 파리바게뜨 샐러드 빵에 꽂혀서 즐겨 먹고 있는데 비슷해서 맛있겠지 하며 먹어봤다. 빵은 눅눅해서 별로였고 안에 사라다는 맛있었다. 그래서 빵은 조금만 먹고 사라다만 먹었다. 내가 좋아하는 오이가 있어서 상큼하게 맛나게 잘 먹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